안녕하십니까, 불스입니다. 오늘부터 Django 웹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웹 프로그래밍과 Django와의 관계, 웹 프로그래밍과 Django가 무엇인지에 대한 개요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살펴볼 것은 웹 프로그래밍, 웹과 관련된 모든 서비스에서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내용들로 네트워크, 클라이언트와 서버, 그 다음에 HTTP, 우리가 항상 HTTP, HTTP 하는데 그 녀석이 무엇인지, 다음에 HTTP에서 데이터를 처리하는 방식, POST와 GET 방식은 어떤 건지, URL이라고 하는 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그리고 REST와 Django URL 매핑은 어떤 관계에 있는지, 서버는 어떤 식으로 주로 구성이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내용은 Django의 내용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웹 서비스, 웹과 관련된 프로그래밍을 할 때 어떤 언어 가지고 또는 어떤 산업 분야에서 어떤 플랫폼을 가지고 그 웹과 관련된 그 개발을 한다 하더라도 공통적으로 꼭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인 만큼 여러분들이 가볍게 생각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네트워크라는 말부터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트워크. 과거에는 특정 그 기계들, 특히 PC, 서버 등등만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현재 사회에서는 사물에 우리 주변에 있는 게 모든 게 거의 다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다고 합니다. 특히 IoT 시대인 만큼 요즘에는 가전제품, 생활 밀착형 가전제품, 냉장고, 뭐 하다못해 밥통, 보일러, 뭐 에어컨 등등 모든 것이 네트워크에 연결이 되어 있다고들 합니다. 네트워크에 연결이 되어 있으면 어떠한 것을 우리가 할 수 있냐면, 네트워크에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은 네트워크만 내가 갖고 있는 소형 device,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 뭐 태블릿, 아니면 PC, 노트북, 랩탑 등을 가지고 네트워크에만 들어간다면 내가 네트워크에 존재하는 모든 사물을 내가 컨트롤하거나 모니터링할 수 있는 신세계가 열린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우리가 모든 지금 현재 하는 IT의 모든 서비스는 이 네트워크가 다 연결되어 있다는 가정하에 거의 모든 서비스가 진행이 되고요. 그래서 IT 분야의 네트워크 분야도 굉장히 큰 분야이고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네트워크가 연결되어 있는 거하고 우리가 지금 이번에 공부하게 될 웹 프로그래밍, 웹 서비스와는 무슨 관계가 있느냐?
네트워크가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우리는 이 안에서, 네트워크 안에서 웹 서비스, 인터넷이라고 하는 웹 서비스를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네트워크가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인터넷 서비스라는 건 존재할 수가 없다는 얘기겠죠. 그죠? 그래서 네트워크가 연결되어 있고 네트워크가 사물과 사물, PC와 PC, 클라이언트와 서버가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니라 연결되어 있는 것뿐만 아니라 뭐 스마트폰, 다음에 생활가전 또는 클라우드 등등 모든 게 다 네트워크로 연결되기 때문에 이 네트워크와 연결되어 있는 한도 범위 내에서 우리는 이 안에서 모든 웹 서비스를 다 가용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음에 클라이언트와 서버라는 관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웹 서비스를 이용을 하면, 웹 서비스를 구현한다, 웹 서비스를 이용한다고 하면 클라이언트와 서버의 관계가 항상 나오는데요. 먼저 클라이언트는 무엇인지 살펴보면 우리가 사용하는 랩탑 또는 PC, 데스크탑이라고 그러죠. 또는 태블릿 또는 뭐 스마트폰, 이러한 장치들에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브라우저 등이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우리는 뭐래요? 웹서핑도 하고 블로그 활동도 하고 트위터 활동도 하고 페이스북, 소셜미디어 활동도 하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클라이언트예요. 왜 클라이언트냐면 이런 예를 들어서 크롬, 그 다음에 엣지, 사파리 뭐 등등 이런 브라우저들은 이런 브라우저를 통해서 내가 네이버에 들어가고 싶다, 구글에 들어가고 싶다, 애플에 들어가고 싶다, 아이엠에 들어가고 싶다, 어떤 특정한 사이트에 들어가는 거죠. 들어가서 뭘 해요? 그들이 제공해주는 서비스를 우리가 받고 있는 겁니다. 즉, 그들이 제공해주는 서비스가 있는 곳을 우리가 서버라고 그러고요. 이 서버에 접근을 해서 어떠한 데이터를 내가 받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 이걸 우리가 클라이언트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클라이언트는 이런 과거에는 웹 브라우저가 대부분의 역할을 했지만 지금도 웹 브라우저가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웹 브라우저만 우리가 클라이언트라고 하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기 옆에 있는 이런 것들은 뭐예요? 앱이죠, 앱. 스마트폰에 설치하는 앱입니다. 이것도 클라이언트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사용하지 않지만 개발에서는 많이 사용하는 명령 프롬프트나 아니면 telnet이라든가 그런 SSH 그런 것도 다 클라이언트의 한 종류입니다. 뭔가 서버 쪽으로 내가 어떠한 액션을 취해서 서버에 있는 데이터를 뭔가를 보기를 원해요. 아니면 컨트롤하기 원해요. 그러면 그건 무조건 다 클라이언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것들이 클라이언트에 속하는 녀석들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런 녀석들은 랩탑이나 PC나 태블릿이나 스마트폰 등에 설치되어서 구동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걸 전부 다 클라이언트로 보는 사람도 있어요. 저 또한 클라이언트라고 하면 대부분 디바이스와 소프트웨어를 같이 아울러서 말하곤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서버는 뭐냐면 클라이언트가 어떠한 정보를 보기를 원할 때 어떠한 특정 도메인이나 특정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어떤 서버로 접속을 한다고 합니다. 즉 어떠한 특정한 데이터가 모여 있는 곳, 이걸 우리가 서버라고 간단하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서버하고 클라이언트의 관계는 어떤 관계냐면 클라이언트가 먼저 요청을 해요. 오늘의 날씨 어떤가요? 아니면 나는 90년대 노래를 듣고 싶어요. 오늘의 메뉴는 뭐가 좋을까요? 추천 메뉴는 뭘까요? 등등. 뭐 지도를 해서 내 위치가 어딜까요? 그죠? 그런 것들. 그런 수많은 것들을 서버 쪽으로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 서버는 그 요청에 맞는 적당한 어떠한 작업, 기능을 수행을 합니다. 데이터베이스가 필요하면 이 뒤에 붙어 있는 데이터베이스에서 데이터를 가져올 것이고, 또 다른 서버를 이용해서 그 서버의 기능을 필요하면 그 서버로 또 위임을 할 거고요. 그래서 어쨌든 모든 것을 작업한 다음에 클라이언트가 요청한 거에 대해서 다시 어떻게 해요? 응답을 해주는 거예요. response를 해줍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심플하게 클라이언트와 서버의 관계는 어떤 관계다? 데이터를 요청하고 데이터를 응답해주고 데이터를 주거니 받거니 계속해서 이 관계가 성립이 되는 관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나오는데요. 이렇게 클라이언트와 서버의 관계가 이렇게 통신이 이루어질 때 주로 우리가 가장 많이 쓰이는 통신, 이게 바로 HTTP라는 통신 프로토콜을 이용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HTTP를 이용해서 클라이언트와 서버가 통신을 한다고 했는데요. HTTP는 어떠한 특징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클라이언트와 서버가 이렇게 있는데요. 클라이언트와 서버가 있을 때 먼저 처음은 클라이언트가 서버한테 리퀘스트, 뭔가 데이터를 요청합니다. 오늘의 날씨 어떤가요? 아니면 어떠한 뭐 메일 확인을 하고 싶어요? 등등의, 나는 쇼핑몰에서 어떤 바지를 구매하고 싶어요. 등등의 굉장히 많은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서버는 그에 합당한 데이터를 찾아서 또는 가공해서 응답을 해주게 되는데요. 이때 이 작업 프로세스의 순서를 보면 클라이언트가 서버한테 먼저 1차적으로 응답하는 게 첫 번째겠고요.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서버가 이 안에서 모든 데이터를 막 가공을 하고, 그죠? 굉장히 많은 일을 하겠죠. 일을 해서 다시 응답을 해주는 게 세 번째입니다. 그죠? 여기까지 끝난 다음에 HTTP 프로토콜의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 클라이언트가 먼저 요청을 해서 서버가 응답을 해주고 나면 이 관계를 그냥 끊어버려요. 무슨 얘기냐면 내가 만약에 내 PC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에 네이버 서버가 있어요. 네이버 서버에다가 오늘의 날씨가 어떤가요? 라고 해서 물어봤어요. 날씨를. 그러면 클라이언트와 서버는 이 날씨를 물어본 순간 연결이 됩니다. 지금 연결을 맺고 있는 거예요. 연결이 이렇게 맺고 있다가 네이버가 오늘의 날씨가 30몇 도다라는 것을 다 취합을 해서 응답을 했어요. 오늘의 날씨는 매우 더운 31도입니다. 응답을 했어요. 응답을 해주고 나서 이 연결되어 있는 연결을 맺었던 고리 있죠. 이거를 과감하게 끊어버려요. 이게 HTTP 프로토콜의 특징이에요. 이렇게 끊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은 1대1 관계겠지만 사실 네이버와 클라이언트 관계는 n대1의 관계겠죠. 수많은 수백 명, 수천 명, 수억 명이 네이버에 접속을 해서 어떤 데이터를 요청할 수가 있습니다. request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많은 사람이 이렇게 연결을 한다고 해서 이 모든 사람의 연결 고리를 계속해서 유지한다면 이 서버는 아마 폭파할 거예요. 너무 부담스러운 거죠. 그죠? 그래서 HTTP 프로토콜은 한 번 요청, 한 번 request를 해서 한 번 응답을 해주면 이 사용자와의 관계를 순간적으로 끊어버려요. 그리고 또 PC, 또 클라이언트가 어떤 데이터가 필요해서 요청을 하면 이때 또 다시 연결을 맺게 되는 겁니다. 즉 연결을 맺었다 끊었다 맺었다 끊었다를 순간적으로 계속해서 반복하는 거죠. 이게 HTTP 프로토콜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첫 번째 클라이언트와 서버의 관계는 첫 번째는 클라이언트가 서버에 데이터 요청하고 연결하는 걸 request 단계고요. 그 다음에 서버가 작업하는 단계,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의 응답, 이게 response 단계고, 그 다음에 연결 해제하는 단계 이름입니다. 자, 근데 여기 보시면 연결을 유지하기 위해서 쿠키와 세션을 이용한다 이런 말도 있는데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 내가 PC에서 이쪽에 원격지에 있는 서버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서버가 쇼핑몰이에요. 내가 바지를 하나 구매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여러분들 그 쇼핑이라는 거를 잘 많이 생각해 보면 처음에 어떤 쇼핑몰에 접속을 합니다. 응답이 됐죠. 그러면 그 요청을 했죠. 그러면 응답을 해줘요. 뭘 요청해요? 뭘 응답해줘요? 쇼핑몰의 메인 화면을 응답을 해줍니다. 그 메인 화면 중에 카테고리를 찾아서 바지라는 걸 검색했어요. 또 요청 들어가죠. 바지 검색해줘. 그러면 바지에 대해서 수십 벌, 수백 벌의 바지가 화면에 보이게 되는 또 응답을 합니다. 벌써 연결을 맺고 끊는 걸 두 번이나 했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로그인도 하고 장바구니에 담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쿠폰도 적용하고 계속해서 엄청 많은 request와 엄청 많은 response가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HTTP 프로토콜의 특성상 한 번 연결을 해버리고 한 번을 끊어버리면 이 사람이 로그인을 하고 나서 로그인 됐다고 응답이 오는 순간 연결이 끊어버리는 거죠. 그러면 이 사람은 계속해서 로그인을 해야 됩니다. 각 페이지에 갈 때마다 계속해서 로그인을 해야 되는 거죠. 불편해서 안 되겠죠. 특히 장바구니에다가 내가 원하는 물건을 쫙 담아놨는데 계속해서 연결이 끊어진다는 거는 장바구니에 담겨져 있는 물건이 없다는 거나 다름없어요. 데이터가 초기화 돼 버리니까 그냥 원래대로 리셋돼 버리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HTTP에서 연결을 어차피 HTTP 프로토콜은 연결을 끊어버리는 특징이 있는데 이 연결을 좀 유지를 하고 싶은 거예요. 쇼핑몰이나 이런 것처럼. 그럴 때 사용하는 기법이 쿠키하고 세션입니다. 쿠키하고 세션은 방식은 똑같은데 데이터가 PC에 머물면 쿠키고요. 데이터가 세션에 머물면, 아니죠. 서버에 머물면 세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어떤 방식이냐면 내가 어떠한 서버에 접속을 해서 응답을 요청을 했어요. 그럼 응답을 오겠죠. 이럴 때 unique한 어떠한 특정한 값을 하나 이렇게 생성을 합니다. 누가? PC가 생성을 해서 이 PC에 생성한 이런 문자열을 갖다가 여기다 보내줘요. 서버에. 그러면은 데이터가 요 unique한 문자열의 키 값이 PC에도 있고 서버에도 있겠죠. 그래서 응답을 했습니다. 응답을 끊어버렸어요. 그러고 나서 다시 이 쿠키 값, 동일한 쿠키 값을 가지고, 아니 그 키 값을 가지고 다시 한번 request를 들어가요. 그럼 서버에서 비교를 합니다. 아, 이 값, 이 값. 아, 이거 예전에 들어왔던 값이네. 아, 우리가 한번 연결한 적이 있구나. 그래서 어떻게 해요? 연결을 마치 과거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유지했던 것처럼 데이터 흐름을 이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한번 접속을 할 때 자동으로 쿠키 값을 생성하고요. 그 다음에 그 쿠키 값을 서로 PC와 그 다음에 서버에 같이 놔두고 통신할 때 비교해 가면서 연결을 유지하는 방식, 이게 쿠키 방식이고요. 세션 방식도 똑같은 방식인데 세션은 이 PC에서 데이터를 생성하는 게 아니라, 쿠키 값을 생성하는 게 아니라 어떤 거? 서버에서 세션 값을 생성합니다. 그래서 비교를 연결을 해서 비교를 해서 연결이 계속 유지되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방식. 이게 쿠키와 세션 방식이고요. 보안상의 이유나 조금 고수준의 상태에서는 세션을 이용하는 게 바람직하겠고요. 쿠키는 아무래도 PC에 어떤 데이터가 저장되기 때문에 보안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HTTP 처리 방식이 나오는데요. 클라이언트하고 서버하고 데이터베이스가 있는데요. 클라이언트와 서버 관계는 request하고 response하는 관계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때 사용하는 통신 방식이 HTTP 방식이라고 그랬는데요. 서버에서 데이터베이스에 또 어떠한 데이터를 가져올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서버도 데이터베이스에 request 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뭔가 요청을 하고 DB에서 다시 데이터를 response 받는 그런 과정이 있을 수가 있겠는데요. 클라이언트가 서버한테 request를 할 때 총 8가지 방식으로 요청을 할 수가 있어요. POST 방식, GET 방식, PUT 방식, delete 방식인데요. 이 8가지 중에 요 위쪽에 있는 요 4가지가 가장 많이 쓰이는 거고요. 이 밑에 있는 거는 그다지 많이 쓰이진 않고 거의 안 쓰인다고 봐도 상관없습니다. 자, 위쪽에 있는 4개를 보면 post하고 get하고 put하고 delete인데요. 이건 뭐냐면 어떠한 요청을 할 때 새로운 글을 입력을 해서 서버에다가 입력하기를 원해요. 데이터를 밀어넣고 싶어요. 그러면 POST 방식으로 보낸다고 그래요. 내가 만약에 게시판에 글을 썼어요. 또는 블로그에 댓글을 달았어요. 그러면 그게 다 POST 방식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get 방식은 뭐냐면 내가 어떠한 데이터를 나 서버야 오늘의 날씨 어떤지 데이터 좀 줘 라고 해서 어떠한 데이터가 필요할 때, 내가 얻기를 원할 때 데이터를 그럴 때 통신하는 방식을 get 방식이라고 그러고요. put 방식은 뭐냐면 기존의 서버에 있는 데이터를 내가 수정하고 싶어요. 내가 작성한 내 댓글을 수정하고 싶어요. 그럴 때 put 방식을 씁니다. 내가 작성한 글을 삭제하고 싶어요. 그럴 때 delete 방식을 씁니다. 이렇게 새로운 데이터를 넣을 때, 입력할 때, 가져올 때, 수정할 때, delete, 삭제할 때 네 가지 방법을 쓰면 되겠는데요. 이런 것은 나중에 데이터베이스와 연결할 때 서버일 때 post 방식은 새로운 글을 생성, 새로운 글을 데이터베이스에 넣는 create 작업과 관련이 되고요. get 방식은 가져오는 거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를 read, 읽는 관점. put은 데이터베이스의 데이터를 수정하는 거, 업데이트하는 방식, delete는 삭제하는 거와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참고적으로 여기서 post, get, put, delete 중에 현재 우리가 웹 프로그래밍, 웹 브라우저에서 지원하는 거, 언어는 HTML 문서를 갖고 작업을 하죠. 그럴 때는 HTML의 폼 태그를 이용하는데요. 폼 태그에서는 post, get, put, delete 중에 다 지원하는 게 아니고요. 이 두 가지 post와 get 방식만 지원을 한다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post와 get 방식인데 그러면 그 HTML 문서를 갖고 웹 서비스를 할 때 get하고 post의 차이점은 무엇인지. 클라이언트와 서버가 request를 이렇게 해요. 클라이언트 서버한테 할 때 get 방식은 뭐냐면 내가 요청한 데이터가 URL에 그대로 노출됩니다. 예를 들어서 브라우저를 하나 열어서 네이버에 들어간 다음에, 자, 지금 브라우저 도메인이 깨끗하죠. 근데 여기서 제가 날씨라고 입력을 했어요. 이걸 입력을 하고 나서 얘를 딱 누르는 순간 이 데이터가 request 네이버 쪽으로 날아가는 거예요. 날아가는데 이 날아갈 때 get 방식으로 날아가면 어떻게 되냐면 이 뒤에 도메인이 이렇게 지저분하게 붙는 거예요. 이걸 query string이라고 합니다. Query string. 그래서 날씨라는 데이터가 이렇게 URL 창에 도메인 뒤에 따라 붙어서 날아가는 방식. 이게 어떤 거? Get 방식입니다. Get 방식은 도메인 뒤에 query string으로 데이터가 붙어 나가기 때문에 데이터 길이에 제한이 있을 수가 있어요. 다음에 브라우저에 그대로 데이터가 다 노출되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post 방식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보안에 취약한 점이 있습니다. 요거를 조금 개선한 방식이 post 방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Post 방식은 데이터 요청 시 데이터를 데이터 그 메시지에 이거 조금 수정할게요.
메시지의 데이터를 담아갖고 보내요. 즉 아까처럼 이렇게 도메인에다 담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요 문서 뒤편 header 파일 등의 body 부분에 데이터를 담아서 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GET 방식보다 보안에 강할 수가 있겠고요. 특히 우리가 지금 학습하려는 Django에서는 거의 대부분 POST 방식을 사용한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URL에 대해서 한번 또 개념을 한번 살펴보고 넘어갑니다. 우리가 무심코 도메인을 이렇게 계속해서 검색을 하죠. 네이버, 구글, 다음 등등 계속해서 하는데요. 이 도메인이 갖고 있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개발자라고 하면, 우리가 일반 사람이라고 그러면 이 도메인이 어떠한 절차에서 어떠한 구조로 이렇게 나와 있는지를 전혀 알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하지만 우리는 개발을 하는 목적이기 때문에 개발자는 이 도메인이 어떠한 방식으로 진행이 명시가 되는지 기본적으로 알아둘 필요가 있겠죠. 자, 도메인의 URL의 기본 형태는 처음에 프로토콜이 나옵니다. 내가 사용하려는 프로토콜이 HTTP인지, HTTPS인지, FTP인지, DHCP인지 뭐 등등 여러 가지 프로토콜이 세상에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어떠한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어떠한 통신 규약을 이용해서 이 뒤에 있는 도메인을 서버 쪽으로 보낼 건지, 이제 서버와 통신할 건지를 결정하는 부분이 가장 먼저 나오겠고요. 그 다음은 도메인이 나와요. 도메인. 구글이면 구글, 네이버면 네이버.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하면 서버까지 진입을 한 거예요. 서버 진입을 한 다음에 그 서버 안에 어떠한 경로까지 내가 들어갈 거냐, 그 서버 안에 경로까지 지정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그 경로에 간 다음에는 나는 어떠한 요청을 할 거냐, 이 뒷부분에 요청하는 query string이라는 요청문, 요청 구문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query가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이런 형태가 가장 기본적인 형태고 과거서부터 많이 쓰이는 형태였는데요. 요즘은 이걸 약간 변형한 REST URL이라는 형태가 있어요. REST URL은 구구절절히 이렇게 다 쓰지 않는 거예요. 쓰지 않고 서버에 들어가서 어떤 경로에 들어가서 어떤 거 이렇게 하지 말고 이거를 하나의 뭐 약어 아니면 별명, 닉네임 하나 붙이자. 이걸 만약에 A라고 붙였어요. A 다 묶어서. 그죠? 근데 요거는 값이 그때그때 달라질 수 있으니까 요거 빼고 여기까지만 A라고 하자. 그 다음에 얘는 그때그때 들어오는 값에 따라 변하자. 그러면 도메인이 굉장히 간단해지겠죠. search naver.com a weather만 들어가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요런 걸 갖다가 다 REST API는 요런 걸 너무 이런 게 너무 길고 하니, 그죠? 이거를 모두 다 자원으로 생각을, resource로 생각을 해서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간단하게 간단하게 하자. 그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URL 매핑이라고 그러는데요. 요거는 처음 만약에 웹 서비스를 접하시는 분들은 좀 지금 설명을 드린 게 개념이 안 잡히실 겁니다. 하지만 Django framework를 이렇게 공부하다 보면 이게 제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감이 잡힐 거기 때문에 좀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요 위쪽에 있는 내용만 일단 눈여겨 보시고요. 밑에 있는 내용을 차츰 우리가 학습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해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REST와 그 다음에 Django URL mapping. 자, 여기 보시면 REST 방식으로 이렇게 우리가 어떠한 그 도메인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거를 갖다가 Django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Django에서는 search 나오죠. search 나오고 weather 나왔어요. 그러면 search하고 요 weather 사이에 이렇게 Django에서 매핑을 한다고 규칙을 정해놔요. 정해놓으면 이러한 형식으로 어떠한 데이터가 들어오면 Django 이쪽 부분이 Django 부분입니다. 이쪽이 Django 부분이에요. Django에서는 이렇게 이런 구조로 해서 데이터가 들어오면 이 today는 계속 바뀔 수가 있어요. today, yesterday 뭐 이렇게 바뀔 수가 있겠죠. 이런 걸로 이거만 바뀌는데 이거 바뀐 것만 이렇게 그때그때 바뀌고 기본적으로 view에 있는 weather 함수를 실행시키자. search 다음에 어떠한 값이 들어오고 movie가 들어와요. 그러면 view에 있는 movie 함수를 실행시키자. search 다음에 food가 들어와요. 그리고 어떤 값이 들어와요. 그러면 view의 food 함수를 실행시키는데 이때 요 안에 요 밑에 있는 값이 들어오자. 만약에 이게 코리아가 아니라 Japan이에요. 그러면 만약 그런 걸 수 있겠죠. 음식을 만들어 어떤 코리아 음식을 만들어줘. 음식을 만들어라. 일본 음식을 만들어라. 음식을 만들어줘라. 뭐 Chinese 중식을 만들어 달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떠한 규칙을 정해놓는 거예요. 야. 위쪽에서 살펴보면 구구절절히 쓰는 이런 query string 방식이 아니라 어떠한 규칙을 정해놓고 그거에 따른 실행될 함수를 미리 정해놓는 거죠. 이걸 우리가 URL 매핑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이제 Django에서 URLs 파일을 우리가 살펴보다 보면 다 나오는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은 미리 어떠한 기능을 만들어 놓고 그거와 매칭 시켰다. 그죠? 매핑 시켰다라고만 여러분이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서버, 마지막으로 서버 구성이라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서버 구성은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클라이언트가 있어요. 클라이언트는 PC, 태블릿 등에 있는 브라우저나 스마트폰에 있는 앱이 될 수가 있다고 그랬죠. 어쨌든 이런 클라이언트가 있고 서버가 있는데 이 서버를 하나로 이용을 해도 되지만 보통 실무에서는 하나로 하는 경우는 좀 없어요. 왜 없냐면 이렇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웹 서버와 애플리케이션 서버란 거로 나누게 되는데요.
앱 서버는 뭐고 애플리케이션 서버는 뭐냐면 처음에 내가 어떠한 데이터를 요청을 했어요. 서버 쪽으로. 근데 요청을 했는데 그 요청한 게 딱 보니까 그냥 그림 한 장 달라는 거예요. 왜 서버에 들어가 있는 그림 한 장 달라는 거예요. 아니면 서버에 있는 뭐 특정한 뭐 미리 준비되어 있는 자원, 리소스를 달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글이 됐건 뭐 음원이 됐건 그림이 됐건. 그럴 때는 그런 건 다 동적인 데이터라고 그래요. 그죠? 그때그때 변하지 않는 데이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그냥 응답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죠? 근데 나는 만약에 네이버에다가 오늘의 날씨, 그래서 날씨하고 내일의 날씨 등등을 요청을 했어요. 그때 그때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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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씨 정보는 계속 바뀌겠죠. 그죠? 이것처럼 정적인 데이터가 아니라 동적인 데이터가 필요할 때, 그럴 때는 웹서버가 클라이언트 요청을 받은 다음에 이걸 다시 어디로? 어플리케이션 서버 쪽으로 넘겨요. 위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웹서버가 애플리케이션 서버한테 애플리케이션 서버야, 오늘의 날씨 좀 어떻게 예쁘게 가공하든지 어떻게 데이터 기상청 데이터베이스에 들어가서 데이터를 갖고 오던 어떻게든지 가져와서 나한테 알려줘. 그럼 내가 다시 그거를 클라이언트한테 응답을 할게 라고 해서 어떠한 동적인 데이터가 필요할 때, 그럴 때는 애플리케이션 서버를 뒤에 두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클라이언트, 웹서버, 애플리케이션 서버, 그리고 필요하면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내용을 가져와야 된다 그러면 데이터베이스까지 한번 더 갔다 오는, 그죠? 요런 구성을 우리가 많이 합니다. 이거는 가장 기본적으로 꼭 있어야 되는 서버만 제가 이렇게 구성을 했는데요. 서버는 이 서버 하나만 이렇게 또는 두 개만 이렇게 놓는 경우, 이런 경우 말고 이 안에서도 서버가 굉장히 많은 특정 서버, 메일 서버, FTP 서버 따로, 이미지 서버 따로, 저기 그 데이터베이스 관리하는 서버 따로, 굉장히 많은 서버를 다 따로따로 둘 수가 있습니다. 하드웨어적으로 서버를 분리하면은 메모리의 효율성이 굉장히 좋아지고요. 전체적인 서비스가 퍼포먼스가 좋아진다는 장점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단점은 당연히 비용이 많이 발생하고 그거를 관리해야 되는 공수가 많이 든다는 거겠죠. 자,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웹 프로그램과 Django에 대해서 제가 개략적으로 쭉 다 한번 네트워크란 것부터 시작을 해서 클라이언트와 서버가 무엇인지, 다음에 클라이언트 서버가 HTTP 통신을 한다는데 HTTP 통신 규약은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다음에 HTTP의 처리 방식은 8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post, get, put, delete는 어떤 의미들이 있는지, 그리고 그 중에서 HTML에서 제공하는 폼 태그에는 포스트와 get 방식만 지원을 하는데 그 둘의 차이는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다음에 URL은 과거에 이런 식으로 많이 구성을 했는데 요즘에는 REST 방식으로 구성을 한다. 이럴 때 REST 방식은 어떻게 매핑이 되는 구조인지, 그죠? 미리 설정해 놓은 약속이죠. 그죠? 그 다음에 서버의 일반적인 구성은 어떤 건지 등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